세상 수많은 사람 중에서 소중한 저의 반쪽을 찾았습니다. 이 귀한 인연에 감사드리며 평생토록 아내를 사랑하고 아끼겠습니다.
눈빛만으로도 서로의 마음을 훤히 들여다보는 우리, 앞으로도 둥글게 하나 되어 남편과 다복하게 살겠습니다.
아내 얼굴에 늘 웃음꽃이 피도록 재밌는 남편, 자상한 남편, 믿음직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 얼굴이 언제나 환히 빛나도록 다정한 아내, 배려 깊은 아내, 마음 넓은 아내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고마운 분들 앞에서 맹세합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항상 서로를 존귀하게 여기며 사랑으로 더 단단해지는 부부가 될 것을 서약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결혼식에서 축사를 맡게 된 신랑 신부의 친구 강민서입니다. 혜림아, 지연아, 오랜 시간 만났음에도 변치 않고 늘 서로를 사랑스럽게 바라봐주는 너희를 보면서 천생연분이라는 단어는 이럴 때 쓰는 거구나 느꼈어. 이제는 서로를 바라보던 너희가 더 나아가 같은 곳을 바라보며 걸어갈 모든 걸음을 응원할게. 걸음을 내딛어 가다 보면 때로는 오르막길을 만나는 순간도 길을 헤매이는 순간도 오겠지만 너희라면 어떤 길이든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거야. 그 시작점에 선 오늘 누구보다 가슴 벅찰 너희를 진심으로 축하해. 결혼 축하해.
창문을 두드리는 깨끗한 빗소리에 널 만나기 전 설렘이 더해가고 영화를 보러 갈까, 어디로든 떠나볼까, 투명하게 물든 거리를 함께 걸어볼까. 널 사랑하나 봐. 너무나 행복해. 언제나 투명하게 서로 사랑해줘. 정말 축하해, 언니.
자, 아들 지연이, 며느리 혜림아, 만난 지가 뭐 10여 년 됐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뭐 결혼에 참여가 축하드린다. 살아오는 환경이 틀리기 때문에 서로 또 양보하고 배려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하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열심히 잘 살아라.
사랑하는 며느라, 그리고 사랑하는 아들아, 우리 집에 며느리로 들어와 준 걸 너무너무 감사한다. 앞으로 서로가 얼굴 붉힐 일이 있어도 서로 참고 이렇게 서로 포옹해주면서 우리 행복하게 행복하게 살자. 며느라 사랑한다.
예. 자, 사랑합니다.
아, 혜림아, 지연아, 오늘 결혼 정말 축하하고 너네 오랫동안 싸우지도 않고 정말 잘 지냈으니까 결혼해서도 잘 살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다. 둘이 항상 행복하게 알콩달콩 재미있게 잘 살아. 그 지연이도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내 딸 잘 부탁하고, 그리고 우리 혜림이도 너도 역시 지금도 잘하지만 앞으로 신랑 잘 챙기고 둘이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 둘 다 모두 사랑해. 사랑해. <laughs>
신랑 신지현 군과 신부 하예림 양은 사랑하는 가족과 소중한 지인분을 모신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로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누구보다 빛날 두 사람의 약속에 오늘 참석한 모두가 증인이 되어 이 결혼이 진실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2년 3월 19일 신랑 친구 김수한.
우리 멋진 아들 지현아, 예쁜 며느리 혜림아, 부모로서 그저 너희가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지만 결혼 생활이란 게 그렇게 만만하고 순탄치만은 않을 거야. 그럴수록 둘이 의지하며 잘 견뎌내고 무엇보다 서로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중요하게 여겨야 한다. 결혼하기까지는 서로 살아왔던 환경도 생활 습관도 달랐기 때문에 그로 인한 마찰이 생기지 않을 수 없을 거야. 자신과 다른 모습을 보고 이질감을 갖지 말고 이해하고 노력해라. 너희는 평생을 함께할 사이고 평생의 반려자로 서로를 선택한 사이다. 서로 자존심의 무게는 낮추고 자존감의 무게를 높여 주어라. 언제든지 나 자신보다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고 배려해라. 대화를 많이 하고 표현에 인색하지 말아라. 끝으로 부부라는 걸 절대 잊지 말고 존경하고 자랑스러워하며 대화하는 시간을 소중히 생각해라. 지현아, 혜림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란다. 사랑한다.